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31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99쪽 역대하 31장 1절에서 21절까지 봉독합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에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와서 쌓인 더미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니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방들을 준비하라 하므로 그렇게 준비하고 성심으로 그 예물과 십일조와 구별한 물건들을 갖다 두고 레위 사람 고나냐가 그 일의 책임자가 되고 그의 아우 시므이는 부책임자가 되며 여히엘과 아사시야와 나핫과 아사헬과 여리못과 요사밧과 엘리엘과 이스마갸와 마핫과 브나야는 고나냐와 그의 아우 시므이의 수하에서 보살피는 자가 되니 이는 히스기야 왕과 하나님의 전을 관리하는 아사랴가 명령한 바이며 동문지기 레위 사람 임나의 아들 고레는 즐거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맡아 여호와께 드리는 것과 모든 지성물을 나눠주며 그의 수하의 에덴과 미냐민과 예수아와 스마야와 아마랴와 스가냐는 제사장들의 성읍들에 있어서 직임을 맡아 그의 형제들에게 반열대로 대소를 막론하고 나눠주되 3세 이상으로 족보에 기록된 남자 외에 날마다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그 반열대로 직무에 수종드는 자들에게 다 나눠주며 또 그들의 족속대로 족보에 기록된 제사장들에게 나눠주며 20세 이상에서 그 반열대로 직무를 맡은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또 그 족보에 기록된 온 회중의 어린아이들, 아내들, 자녀들에게 나눠주었으니 이 회중은 정결하고 충실히 그 직분을 다하는 자며 각 성읍에서 등록된 사람이 있어 성읍 가까운 들에 사는 아론 자손 제사장들에게도 나눠주되 제사장들의 모든 남자와 족보에 기록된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었더라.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히스기야의 그 삶의 역사가 참 좋지요. 하나님을 향하여 한 마음으로 행했다는 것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공동체가 한 마음이 되었다는 건 축복이고요. 그것도 선을 향하여서 한 마음이 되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한 마음이 되었다라고 하는 건 기가 막힌 축복입니다. 이들은 지금 형통의 길을 걷고 있어요. 이들은 모세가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대로 그대로 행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것이라고 했는데 그대로 이들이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형통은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이다, 이런 것이에요. 그래서 그걸 기뻐해요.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이다. 하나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대단한 거예요. 어떤 것이라도 이게 하나님을 향하게 되면 우리는 형통의 길로 가게 되죠. 예배가 회복되니까 모든 것이 회복되고 있어요. 히스기야 왕의 개혁은 예배 회복에서 삶 전체의 회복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가요? 항상 부흥의 시대 때는 이런 징후가 나타납니다.
그 참 부흥할 거리가 없는데 거기에 회개의 은혜가 주어지고, 회개의 은혜가 주어지니까 삶의 주인이 바뀌게 되고, 삶의 주인이 바뀌니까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게 모여들이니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당연한 일이에요. 회개가 없는 부흥은 없습니다. 회개가 없는 은혜도 없어요. 회개의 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회개가 없다라는 것은 이미 마음이 굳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냥 말씀도 굳어버렸다는 거예요. 감동이 없어요. 회개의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해요. 회개. 예배가 회복되었다는 것은 나의 주님이 바뀌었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돈이 자기의 주인이 되기도 하고 출세나 권력이 그럴 수도 있거든요. 잘 살면 잘 살수록 이걸 추구해요. 더 잘 살고 싶어 한단 말이죠. 참 아이러니예요. 그만하면 됐다라는 경우가 없어요. 더 이곳에 뛰어들어요. 그런데 예배 회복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우선하게 됩니다. 그동안 내가 추구했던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게 된 거예요. 이러한 인정함이 없는 사람은 아직 예배가 회복되지 않은 사람이에요. 예배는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죠. 그리고 나의 인생을 맡기는 것입니다. 그 결과 무엇으로 이어졌는지 오늘 말씀에 가득합니다. 그 첫 번째가 우상이 무너진 거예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것들이 무너졌다는 것이죠. 예배가 살아나니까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이 주상들을 깨뜨리고 나무로 만든 목상을 깨뜨리고 뭐 이렇게 온 땅에 있는 산당들을 그냥 그 제단들을 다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그렇게 우상이란 우상은 다 부숴버렸는데요. 누구의 명령을 받은 것이 아니라 유월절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가 경험되니까 감동이 되어서 스스로 행한 일들입니다. 에베소에서 이런 비슷한 일이 일어났었죠. 바울이 살던 그때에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그러니까 복음이 드러나니까 주인이 바뀌게 되죠. 주인이 바뀌니까 가치관이 달라져 버려요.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말씀이 능력이 되어서 나의 죄와 악한 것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자신들의 생계를 지켜왔던 이 점술책들을 다 불태워버렸어요.
은 5만이라고 하는데 현 시세로 계산해 보면 약 50억이 나오대요. 이것을 다 태워버렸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면 이렇게 달라지게 되죠. 내가 좋아하는 게 달라지게 되죠. 나의 주가 하나님이 되고 나의 가치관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나의 판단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이제는 우상 따위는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는 것도 없어요. 그럴 수가 없어요. 아무리 많은 돈을 준다 해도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신앙은 놓을 수가 없어요. 포기할 수가 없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불렀습니다. 내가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했다고 왜 그랬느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제라도 내가 만든 신상 앞에서 절한다면 너희의 목숨을 구할 수 있을 것이다. 이 친구들이 꽤 좋은 친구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기회를 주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느부갓네살 왕이요, 이 일에 대해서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답할 게 없네요. 하나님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낼 것입니다. 그런데 혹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도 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장면을 보면서 도대체 하나님이 누구길래? 그리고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이런 장면에서 멈춰섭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누구길래? 어떤 사람은 미쳤구만, 세뇌됐구만 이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치부해버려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분이 누굴까? 그분이 누구이길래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 나는 돈이 아무리 많아도 불안한데, 그래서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데, 세상 꼭대기까지 올라가려고 하는 게 출세라고 생각하는데, 이들은 도대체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 것인가? 그런 생각이 드는 순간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모하게 돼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요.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영혼이, 그의 삶의 상태가 어떤지 모르니까 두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이 한마디가 대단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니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더 이상 우상을 둘 수가 없어요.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는 게 없으니까요. 사람들은 그동안 내가 죽은 우상 앞에서 경배했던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갖다 버려버린 거예요. 내가 의지했던 것을 갖다 버려버린 것들. 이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그 돈이 50억.
예배가 살아나니까 자연스럽게 내 안에 드리워져 있던 죄와 어둠이 걷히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내 삶에서도 여전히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우상이 있을까요? 버릴 것은 버리고, 맡겨드릴 것은 맡겨드리고, 취할 것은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그건 붙들어야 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자원하여 드린 헌신이 차고 넘쳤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몫의 음식을 주었어요. 그리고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고 명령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하라는 겁니다. 이런 거 걱정하지 말고 당신들이 맡아서 해드릴 제대로 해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드린 거죠. 그래서 곧바로 백성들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소산물의 첫 열매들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드렸어요. 또 모든 것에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차고 넘친 거예요. 너무 많았어요. 은혜 받은 자는 반드시 드리게 됩니다. 십일조도 그런 겁니다. 은혜 받은 자가 드리고 모든 헌금과 예물은 감사 예물이에요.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신앙 고백하는 것입니다. 강요가 아니에요. 이걸 잘 드리는데 흔들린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직 정립이 되지 않았어요. 안타깝게도 하나님보다 돈을 더 의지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얼마를 드렸는가 보다 어떤 마음으로 드리는 것을 보십니다. 실제로 예수님도 회당에서 예물을 드릴 때 유심히 보셨죠. 그리고 그 중에서 한 여인을 치켜 세웠죠. 그 사람은 그때 예물을 드린 사람 중에 가장 적은 것을 드린 사람입니다. 두 렙돈 드린 여인이었어요. 이 사람이 이 중에 가장 많이 드렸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는 다른 사람들은 있는 것 중에 드렸지만 이 여인은 가진 것 전부를 드렸다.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라고 말합니다. 이 여인이 드린 돈을 보지 않고 이 여인은 자원하여 인색하지 않게 드렸다는 겁니다. 제사장들이 먹고도 남았어요. 그것들이 더미처럼 쌓여져 있는데 이 무더기가 여기저기 쌓여 있었습니다. 왕이 이렇게 많이 쌓인 것을 어떻게 할꼬 고심하다가 창고를 만들어서 그곳에 두어서 마치 상생지원금처럼, 오늘날 상생지원금처럼 나눠주라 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무더기로 쌓인 예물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곳간을 만들고 관리인까지도 세웠어요. 그리고 아주 아주 히스기야 왕이 하는 걸 보면 아주 똑 부러져요. 그냥 엉성하게 하지 않아요. 사람을 제대로 세우고 행정력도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 나눠줄 것을 명하고 있어요. 제사장, 레위인, 가족 단위, 남녀노소를 구분해서 모두에게 공정하고 질서 있게 나누어 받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다 그냥 해결해 버립니다. 세 번째로 삶이 회복되었습니다. 20절과 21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야, 우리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따라갈래요? 하나님이 해주세요. 우리에게도 욕심이 있고 바람이 있어요. 그것도 말씀드려요. 욕심인 것 같지만 하나님 이건 저 받고 싶어요. 이건 얻고 싶어요. 이런 고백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건 제 마음이고요. 제 마음은 아래고요. 저의 소망도 아래고요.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뜻이 맞다면 이루어질 것이고 아니면 괜찮습니다. 그래도 좋습니다. 부정과 탐욕과 불의는 떠나고 선함과 정의와 진실이 찾아왔어요. 바뀐 거예요. 삶이 바뀌었어요. 어둠의 권세자들 앞에서 마음이 눌렸던 것이 해방된 거예요. 두려움이 떠난 거예요. 그뿐인가요? 히스기야 자신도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말씀대로 행하게 되었고 예배의 중심의 삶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는 거죠. 백성들도 얼마나 기뻐하는지 몰라요. 예배가 회복되면 이렇게 삶이 바뀌고 자연스럽게 헌신하게 됩니다. 정말이에요. 내 삶이 꼬일 대로 꼬였다면 예배를부터 점검해 볼 일이에요. 하나님과 나 사이를 점검하는 겁니다. 우리는 기쁠 때나 슬플 때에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서게 돼요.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바라보게 돼요. 그래서 헌신할 수 있음에도 감사하고 크고 작은 문제들이 있지만 더 이상 문제가 안 되고 크든 작든 즐겁게 헌신하고 있습니다. 헌신이 살아나면 삶이 정리되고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죠. 예배가 있습니다. 이 자체가 이미 형통한 삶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중심에 있고 예배가 나의 중심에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예배가 회복되면 나의 정체성이 회복되고 관계가 회복되고 물질관이 회복되고 내 삶의 질서가 회복됩니다. 그러니까 예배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고 예배가 회복되면 모든 것이 회복되는 것이죠. 왜 그래요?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과 그리고 기업 위에도 하나님이 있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십니다. 맞아요. 하나님을 향한 착한 사람들을 함께 모이게 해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주님, 우리 예인의 성도들이 이와 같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배할 수 없는 자리와 형편은 없는 줄 압니다. 죽음을 맞이하는 그 자리에서 예배하는 것이 바로 신앙인데, 아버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죽음을 앞둔 그 자리에서 우리는 찬양을 해요. 또 죽고 난 다음에도 그 자리에서 찬양을 해요. 감사의 고백을 해요. 아버지, 아버지, 이것이 우리의 삶인 줄 압니다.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쁘면 기쁜 대로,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슬프면 슬픈 대로, 어그러지면 어그러진 대로 하나님은 여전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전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선이 어디로 가지 아니하고 그 은혜가 어디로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지금도 병상에서 있는 환우들 그 자리에서 계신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고 소망의 은총을 더해 주시고 회복과 치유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마음이 병든 자, 믿음이 연약한 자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계심을 알고 깨닫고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집 나간 탕자처럼, 집 안에 있는 또 탕자처럼 살고 있는 아버지 우리 자녀들 있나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을 만나고 아버지 안에 세상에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고 그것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이 시간 복된 시간 되게 해주시고 성령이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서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형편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